서울대 오빠의 사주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 오빠, 사주팔자는 어떻게 써먹는 거예요?
아, 여러분 오늘은 사주팔자는 도대체 왜 보나, 어떤 쓸모가 있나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사주팔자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일종의 인생의 내비게이션 같은 거다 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만약에 자동차를 갖고 부산에서 서울을 가요. 이때 내 차가 포르쉐일 수도 있고 티코일 수도 있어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다른 조건을 다 빼면 포르쉐가 티코보다 더 빠르죠. 근데 언제 어떤 도로로 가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티코가 포르쉐보다 서울에 빨리 도착할 수 있어요. 아, 이게 현실인데, 아, 물론 아직도 내비보다는 자기 생각대로 운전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내비를 따라서 운전하는 게 더 효율적이죠. 아, 근데 자동차 운전할 때는 내비게이션을 따르는데, 제가 사주팔자를 보고 인생의 내비게이션이라고 했는데 왜 인생의 내비게이션인 사주팔자는 안 보냐? 사실 신뢰의 문제죠. 못 믿겠다. 내가 왜 그거를 믿지? 아, 그게 성능이 실제로 좋아? 이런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사주팔자 계산 결과를 따라서 뭔가를 선택해서 하고 실행해서 실제로 돈 버는 경험을 해보시면 알아요. 이게 얼마나 파워풀한 내비게이션인지. 그럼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이용한다고 쳤을 때 우선 근본적으로 내가 어떤 에너지를 타고났는지부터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포르쉐인지 티코인지부터 알고 시작해야 된다. 포크레인이냐, 기차냐, 버스냐 알고 시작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내가 사자라면 사자가 수영 연습 아무리 해도 상어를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이깁니다. 그죠? 근데 하필이면 사자가 태어났더니 바다로 둘러싸져 있는 섬에서 태어났어요. 이 사람은 태어났을 때부터 이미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이 사자는. 방법은 뭐예요? 사슴 잡는 초원으로 삶의 터전을 바꿔줘야 됩니다. 어, 우리가 다행히 현대사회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의 사자라면 섬에서 초원으로 옮겨줄 수가 있습니다. 옛날 우리가 조선시대에 태어났다. 고향 땅 떠나기 힘들었어요. 뭐 해외 가서 살아야 될 팔자다? 해외 못 갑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사실 사주팔자를 보더라도 어, 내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여지가 거의 없다. 결국 숙명적인 부분들이 되게 많았다면은 현대사회에는 내가 뭔가를 해볼 수 있는 여지가 되게 많아진, 그래서 그 어떤 시기보다도 사주팔자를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처럼 활용할 수 있는 시대에 여러분들이 운 좋게 태어나신 거예요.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우사인 볼트 아시죠? 백 미터 최고 선수. 우사인 볼트가 아무리 노력해도 사법고시 합격하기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반대로 우사인 볼트가 아무리 컨디션이 안 좋아도 아마추어한테 백 미터 달리기를 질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노력하면 다 된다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달리기 연습하시면 뭐가 된다? 올림픽 금메달이 오는 게 아니라 무릎 관절염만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야 돼요. 지구상의 모든 동물, 식물, 물건들은 사실상 무엇으로 태어난지가 인생 특성 대부분에 이미 결정돼 있어요. 성패의 결과가 결정돼 있다는 게 아니고 성패로 가는 과정의 특성이 결정돼 있다는 겁니다. 사자는 성공적인 생을 살기 위해서는 수영 연습을 할 게 아니라 사슴 사냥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게 정해져 있다는 거지, 사자가 배부른 사자가 될지 배고픈 사자가 될지가 결정돼 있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거는 내가 타고난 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해야 가장 결과가 좋을지를 연구하고 실행할 거지, 내가 사자로 태어났는데 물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한다던가 뭐 돌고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한 이런 타고나지 않은 걸 이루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숙명과 운명, 운명이라는 어, 개념이 나오는데 이 차이를 볼게요. 숙명은 바꿀 수 없는 이미 정해진 삶을 얘기해요. 예를 들어보면 나는 남자다. 나는 한국 사람이다. 내가 태어나 보니 우리 부모님의 디엔에이 중에 어떤 어떤 걸 물려받았다. 그러니까 이런 숙명적 조건은 그대로 수용해야 되는 거지 내가 극복하려고 노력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운명은 뭐다? 변화가 가능한 움직이는 삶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고민을 해요. 내가 만약에 고춧가루 흡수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내가 짜장면을 먹을지 짬뽕을 먹을지 선택하는 데 따라서 내가 배가 아플지 안 아플지 운명이 바뀌게 됐어요. 결과치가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고춧가루에 취약한 몸이라는 거는 이미 타고난 거예요. 고춧가루를 먹을지 안 먹을지는 내가 선택할 영역이에요. 그래서 내가 배가 아플지 안 아플지라는 결과값이 나의 선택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숙명이 아니라 운명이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사주팔자로 운명하는 법을 배울 거예요. 명을 운전하는 법, 바꾸는 법, 활용하는 법. 만약에 내가 사주팔자를 활용해서 내가 고춧가루에 약한 사람이라는 걸 안다면은 굳이 짬뽕을 먹어서 배탈이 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짜장면 맛있게 먹으면 돼요. 이게 바로 사주팔자 활용법입니다.
단 우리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할 거냐면 인간의 도덕적 가치관이 아니라 자연의 법칙으로 볼 거예요. 사자가 사슴을 잡아먹는 거는 선도 악도 아닙니다. 그냥 자연의 모습 그대로예요. 사자가 사슴을 잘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냥 연습을 열심히 해야죠. 사자가 사슴을 잘 잡기 위해서 나는 선행을 베풀어야겠어. 사자, 사슴이 불쌍하니 안 잡고 놓아줘야겠어. 이런 선행을 베푼다고 사슴이 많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인간 세상에도 똑같은 거죠. 원리가. 내가 돈을 벌고 싶으면 돈 벌 행동을 해야 되는 거지, 돈을 벌고 싶은데 선행을 베풀어서 될 일이 아니라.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볼 거는 인간적 가치관 기준의 선과 악이 아니라 자연의 가-, 관점에서 원인과 결과의 인과관계를 명리학으로 볼 겁니다. 내가 착하게 살았는데 가난하다고 억울해하면 안 된다. 선행을 하고 돈이 생기기를 바라는 경우는 마치 이거는 원인과 결과를 잘못 이해한 인간적 가치관이 나온 문제예요. 내가 그렇다고 착한 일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착한 일을 하면 돈이 아닌 다른 걸로 돌아올 거예요. 착한 일을 했는데 돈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결과값을 얻기 위해 행한 원인이 잘못된 원인이다. 인풋이 잘못됐다는 거죠. 우리가 사주 보러 가면 결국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딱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가 사회적 성공, 돈 많이 벌 수 있냐, 유명해질 수 있냐. 두 번째가 가족이나 사랑을 포함해서 인간관계에서 생긴 문제예요. 세 번째가 건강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사주팔자 계산을 통해서 가늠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경중이 있죠. 효용성도 있고요. 그래서 사주팔자 계산으로 개-, 제 효용성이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건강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주팔자에서 봤을 때 건강할 팔자라고 해서 사고수 없다고 건강 조심 안 하실 겁니까? 인스턴트 음식 막 드시고 살 거예요? 교통사고 주, 조심 안 하실 거예요? 무단횡단 막 하고 좌우로 안 돌아보고 막 돌아다녀도 돼요? 아니죠. 사고 이런 문제는 언제나 조심하고 언제나 건강검진하고 언제나 좋은 거 많이 먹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즘 평균 수명들이 다 늘어났는데 사주팔자가 사람들이 바뀌어서 평균 수명이 늘어났습니까? 아닙니다. 사주팔자 보고 명을 예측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결국 우리가 평균 수명이 늘어나는 거는 뭐냐면 의료기술이 발달이 돼서 건강이 하락 사이클로 가도 극단적으로 나빠지는 걸 막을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주팔자 계산으로 적절히 활용해야 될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을 포함해서 인간관계인데요. 왜 적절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쓰긴 쓰는데 전폭적으로 쓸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부분들은 쓰면 안 된다는 거죠. 결국 뭐냐, 우리가 예를 들면 궁합이 안 좋다고 애인이나 배우자를 버릴 수는 없어요. 사랑하는데, 좋은데 어떻게 이별해? 궁합 안 좋다고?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부모 자식 간에도 궁합이 있고 모든 사람들의 인간관계는 서로 맞고 안 맞고 에너지가 맞고 안 맞고 있는데 부모 자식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문제인데, 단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시기 시기마다 어, 둘 간의 거리를 조정하면 돼요. 이 거리 조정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요. 비유하자면은 내가 만약에 물이고 부모님이 불이라면은 이 둘 다 오랫동안 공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만 둘 다 오래 건강히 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물이고 부모님이 불인데 너무 가까워지면 첫 번째, 물이 증발하거나 두 번째, 불이 꺼지겠죠. 그러니까 애인 간이든 부부 간이든 모두 같은 원리입니다. 만약에 둘이 물과 불의 관계인데 서로 붙어서 너무 좋아 죽고 못 산다. 이러면 이 두 사람한테는 어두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관계 사주팔자 활용법입니다. 여기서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어떤 사람이 참 운이 좋은 사람이다, 운이 나쁜 사람이다 할 때 사주팔자 생긴 모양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운이 좋은 사람, 운이 나쁜 사람 이렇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운이 좋은 사람들은 사주팔자 생긴 대로 사는 사람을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하고요. 운이 나쁜 사람은 사주팔자 생긴 대로 안 사는 사람을 운이 나쁜 사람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부모 자식 간에인데 내가 물이고 자식이 불이에요. 그러면 적당한 관계를 두고 살면 우리 둘이는 평생 잘 살 수가 있어요. 근데 하필이면 그런 관계의 사주팔자를 갖고 태어났는데 하필이면 둘이서 너무 좋아 죽고 못 살아. 그럼 그 둘 중에 한 명이 인생이 망가지거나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둘 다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니까 둘이서 멀리 지내야 될 관계인데 붙어 지낸다. 이거를 운이 안 좋은 사람이라고 하지, 사주팔자에 어, 나는 물이고 자식이 불이야, 그래서 안 좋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 운이 좋은 사람들은 어떻게 사냐? 내가 물이고 그, 음, 자식이 불인데 기러기 아빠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안 살아요. 이런 사람들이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어, 세 번째, 우리가 사주팔자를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될 분야가 있는데 바로 어떻게 돈 버냐, 어떻게 유명하냐, 사회적 성공 부분이에요. 왜 이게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될 분야냐면 이거는 언제 무엇을 할 거냐를 내가 대부분 선택이 가능하거나 바꿀 수 있는 것들이에요. 벼농사를 한다고 치죠. 벼농사는 봄에 모내기를 하고 가을에 수확합니다. 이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내가 길러야 할 농작물이 벼인지 뭔지 알아야 되고, 그러면 그걸 수확하기 위해서 내 인생의 가을이 언제인지 알아야 돼요. 이걸 알면은 성공하는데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이 있어요. 도사는 가난할 수 없다. 뭐냐면 내가 언제 뭐를 하면 성공하는지 아는 사람이 가난할 수 없다는 거죠. 최소한 돈을 얼마나 많이 버냐는 사주팔자를 보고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내가 상승 곡선인지 하락 곡선인지 뭘 해야 벌 수 있는지 언제 벌 수 있는지는 최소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사주팔자를 정확하게 볼 수 있다면은 가난할 수 없다는 말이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이 되게 재밌고 건방진 말이면서도 되게 새겨볼 만한 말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논을 가진 사람이 벼농사가 아닌 과수원을 해도 망해요. 근데 논에 벼를 심는데 봄이 아닌 겨울에 심어도 망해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고 싶으면 what과 when이 모두 맞아야 성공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what과 when이 안 맞다. 그러니까 겨울에, 겨울이 되면 겨울 when이 안 맞는 거죠. 때가 안 맞는 거죠. 나도 땅도 전부 다 쉬어야 돼요. 뭘 할 일이 아니라. 그러니까 겨울에 쓸데없이 에너지 소진하면은 정작 봄이 왔을 때 모내기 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지금 겨울이다. 어떻게 해야 되냐? 농사를 지을 일이 아니라 농사 짓는 법에 대한 공부만 하면서 농사는 정작 안 짓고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운의 상승기가 오지 않았을 때 하는 게 바로 공부고요. 실제 운의 상승기가 오면 공부를 할 일이 아니라 실제 일을 해서 수확을, 결실을 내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있는데 보통 사주팔자 보러 가서 많이들 하시는 질문인데 절대 하면 안 되는 잘못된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 재복이 있어요? 저 부자 될 수 있어요? 이거예요. 왜 이 질문을 하면 안 되냐? 이 질문에는 두 가지 중요한 요소가 빠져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무엇으로 언제 할지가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재물이나 부자라는 결과값은 내가 무엇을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가변적으로 달라지는 함수이기 때문에 내가 무엇으로 언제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이 질문이 빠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사주팔자 계산식에 맞는 질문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만약에 내년에 주식 투자를 하면 성공하겠습니까? 언제와 무엇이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으면 사주팔자 보고 정확한 결과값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할 수 있겠느냐 보다 더 중요한 질문은 해도 되느냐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은 비유하자면 퍼즐판과 같아요. 이 퍼즐판에 각종 퍼즐의 모양은 정해져 있습니다. 각 요소별로 적합한 모양이 정해져 있는데, 뭐 내 배우자는 이런 모양, 내 직장은 이런 모양, 내가 돈 버는 방식은 이런 모양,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다는 거죠. 만약에 삼각형을 넣도록 되어 있는 어떤 구역이 있는데 거기다 사각형, 음, 퍼즐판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사각형 퍼즐판이 안 들어가거나 억지로 끼워 넣으면 퍼즐판 전체가 망가집니다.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라는 방식으로 돈을 벌 수 없는 팔자다. 내가 돈을 버는 방식은 삼각형이라 해야 되는데 주식 투자라는 방식이 사각형이라고 예를 들면 이 사각형을 억지로 쑤셔 넣었어요. 결국 주식 투자로 돈을 벌 수 없는 팔자의 사람이 주식 투자로 돈을 벌었다. 어떻게 되겠냐? 비유하자면 여탕에 남자가 들어온 꼴이에요. 여탕에 남자가 들어오면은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잘못 들어온 남자가 다시 나가거나 안 나가고 버틴다. 그러면 이 목욕탕 전체가 망합니다. 결국 잘못된 방식으로 돈이 들어왔어요. 그럼 이 돈이 다시 나가거나 이 돈이 안 나가고 버티면 내 인생 전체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생겨서는 안 될 일이 생기면 아, 돈 생겨서 좋아할 일이 아니라 아주 아주 큰 걱정을 해야 될 징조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예, 우리 인생의 설계도를 아주 정확하게 알아야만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잘못된 방식의 어떤 이- 이벤트가 벌어지는 걸 저는 기상이변적 현상이라고 해요. 이 기상이변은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대부분은 원래 계절대로 돌아간다. 두 번째, 기상이변은 생각보다는 자주 생긴다. 세 번째, 만약에 기상이변이 오래 가면 환경 전체가 망가집니다. 인생도 똑같습니다. 기상이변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사주팔자 구조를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주팔자 볼 때 중요한 요소를 요약하면, 첫 번째, 무엇을 언제 해야 가장 효율적이냐? 두 번째, 내 인생 설계도에 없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은 무엇이냐? 앞으로 사주팔자 공부로 이 두 가지를 알아내서
내 인생의 효율성을 가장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해 볼 겁니다.